세상을 연결하는 뉴스, 뉴스브릿지입니다. 요즘 돈이 있어도 살 수 없는 게 있다고 하죠. 이공삼공 젊은 층을 중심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캐릭터 빵인데요. 이민영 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의 캐릭터 포켓몬 빵이에요. 네, 누구나 아실 텐데요. 정말 난리가 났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저희 집 앞에도 편의점이 있는데요. 여덟 시에 물류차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아이들이 일곱 시부터 간식을 먹으면서 편의점 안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마저도 사실은 뭐 한 개, 두 개 이렇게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출시한 지 한 사십 일 됐는데 뭐 천만 개가 팔렸다, 이러한 <laughs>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명 스타들도 지금 인증샷을 올리는 등 좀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비티에스가 인증샷을 올렸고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도 경기장에서 포켓몬빵을 득템한 사진이 이슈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네, 우리 비티에스 알엠군이 편의점 여덟 곳을 돌았는데도 빵을 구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빵을 더 생산해달라, 이런 말을 에스엔에스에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 빵이 이렇게 갑자기 인기를 끌게 된 이유가 뭘까요?
어, 이 빵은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처음 출시가 됐었는데요.
네.
이 빵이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 안에 있는 띠부실 <laughs> 때문입니다.
띠부실. 네.
이 띠부실이라는 거는 떼었다 붙였다 하는 스티커를 의미를 하고요. 이 스티커에 바로 이 포켓몬, 포켓몬 캐릭터가 이제 그려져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게 총 백오십구 종이라고 합니다.
네.
이거를 모으려고 계속적으로 이제 빵을 구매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그러니까 희귀한 희귀템, 레어템이 이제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 손에 좀 쥐어야겠다, 이런 욕구가 한몫했다고 이제 보는 거죠.
네.
근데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아동기, 청소년기를 지나왔던 세대들이 지금의 엠지 세대입니다. 근데 당시에는 뭐 용돈을 받아서 하나 뭐 이렇게 이제 샀다면 지금은 경제력을 갖춘 세대가 돼서 당시보다는 훨씬 더 큰 규모로 구매가 가능한 거예요.
네. 네.
자, 그래서 이들이 이제는 부모가 되었고 또 본인들도 실 때문에 빵을 샀던 기억이 있으니까 네, 만약에 우리 아이가 관심을 갖는다, 적극적으로 도와주게 되는 것이죠.
음, 경험이 있겠죠. 네.
그래서 이들의 자녀인 십 대, 그리고 이들의 부모인 또 전기 밀레니얼 사십 대까지 바로 이 열풍에 가세하게 되었다는 분석입니다.
네, 이게 공급에 비해서 원하는 사람이 워낙 많아요. 수요가 너무 몰리니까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죠.
네, 편의점 입구에 혹시 보셨어요? 포켓몬빵 없음.
빵 없음. 네.
<laughs> 아예 이렇게 써붙여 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발 빠른 사람들이 이미 몇 시에 물류차가 오는지를 알고 편의점 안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그 비좁은 편의점에 막 이렇게 대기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다른 고객들에게 사실은 피해를 줄 수도 있고, 예, 이런 이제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죠.
그렇겠죠. 네.
그리고 또 중고 거래 플랫폼에 들어가시면 이 실이요, 굉장히 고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음. 실만 판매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웃돈이 붙여져서 뭐 실이 거래가 되고 실이 랜덤으로 들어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레어템이 있는 거예요.
귀한 거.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것을 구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중고 사이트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네.
또 실 전체 백오십구 종을 전체를 모아서 거래가 되기도 하는데 백만 원 선이라고 합니다.
아, 네.
<laughs> 그런데 이렇게 실만 거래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빵도 거래가 된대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실이 인지 아닌지 이거에 따라서 빵도 이제 필요가 없으니까 다시 재판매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빵은 개봉인지 미개봉인지에 따라서 가격도 다르다고 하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주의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빵을 개봉을 해서 거래를 했다.
네.
자, 이거는 식품위생법상 불법입니다.
아, 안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이런 부작용들이 나오면서 우리 또 계속 엠지세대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엠지세대 사이에서는 어떤 자정 움직임도 일어나고 있다고 하죠.
네, 편의점에 들렀는데 내가 원하는 포켓몬 빵이 없다.
네.
그러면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다른 제품이라도 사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를 장보기 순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들어간 이상 빈손으로 나오지 않는 거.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실만 딱 빼고 우리가 빵을 그냥 버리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 빵을 어떻게 하면은 또 다른 방법으로 먹을 수 있는지 레시피들이 지금 공개가 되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빵을 반을 갈라서 치즈와 소스를 넣고 와플 기계에 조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과일을 넣고 에어프라이어에 뭐 <laughs> 조리를 한다거나 이런 맞습니다.
음. 네. 맛있게 먹는 방법들. 네.
이런 방법들이 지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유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음식물 쓰레기로 인해서 환경 오염이 되는 거에 대해서 이들은 또 걱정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엠지 세대들은 환경에 대한 왜 관심, 이 문제의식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대들이 마지막까지 자신의 소비에 책임을 지게 되는 책임 소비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열광하고 소비하면서도 남에게 피해는 끼치지 않으려는 그런 엠지세대의 특성이 빵 하나에도 <laughs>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